가온마을 일 단지 사십 평 구조를 보시겠습니다. 여기 현관입니다. 신발장 보이시고요. 어? 현관 입구에 팬트리 하나 있고요. 여기는 붙박이장 옵션으로 해놓으신 겁니다. 복도입니다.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 붙박이장, 기본 붙박이장 하나 있고요. 옆에 작은 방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작은 방에는 옆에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 붙박이장 옵션으로 선택해서 하신 겁니다. 굉장히 넓죠? 화장실입니다. 모두가 같이 쓰는 화장실이죠. 여기는 알파룸입니다. 알파룸도 굉장히 커서 작은 방 하나 정도 크기가 되는 그런 알파룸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오면 여기 거실이 보이죠? 거실, 거실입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어서 좋죠. 그리고 여기 안방 베란다로 가는 터닝도어도 있고요. 주방입니다. 주방에 냉장고 자리, 그 옆에 김치 냉장고 자리 있고요. 여기 옆에 수납 공간 기본으로 원래 세팅되어 있는 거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주방이고 창도 중간창 정도 되는 크기 되는 창이 있습니다. 여기는 세탁실입니다. 그리고 여기 실외기실 있고요.
안방입니다. 안방이 굉장히 커서 요즘에는 킹사이즈 침대들을 많이 쓰시잖아요. 음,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의 공간 크기입니다. 베란다입니다. 여기 대피 공간이고요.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 샤워부스 있고요. 드레스룸인데 여기는 다 드레스룸이 두 개입니다. 여기 드레스룸 하나 있고요. 드레스룸 하나 더 있습니다. 센서등이 켜졌죠? 자동 센서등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파우더룸입니다. 여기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